이번 텐노콘 2023에서 나온 워프레임 관련 내용을 아주 간단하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아주 간단한 텐노콘 요약을 시작해볼까요? 워프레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신규 플랫폼인 모바일 버전이 나올 예정이라 합니다. 아직 개발과 동시에 iOS로 베타를 진행한다 하며 iOS에서는 사전 예약에 들어갔습니다. 모바일 버전은 2024년 중 출시가 목표라 합니다. 그리고 크로스 플레이를 2023년에 지원한다 합니다. 그리고 10주년 기념 한정 스킨인 에어룸 스킨을 공개했습니다. 2024년 1월 1일이 되기 전까지 구매할 수 있는 한정 스킨입니다. 프로스트와 매그가 이번 스킨의 주인공이며 구매할 수 있는 팩 종류가 여러 가지이지만 92,000원짜리 최고 팩을 사는 게 좋습니다. 10월에 나올 예정인 신규 워프레임 다가스입니다. 다가스의 심연이란 타이틀 업데이트 때 나오며 공포 테마의 도장방도 함께 출시된다 합니다. 처형자 콘셉트의 이 워프레임이 과연 어떤 능력으로 나올지 기대됩니다. 그 외의 업데이트로 하이드로이드가 리워크될 예정입니다. 기존 어빌리티들이 교체될 예정이며 신규 어빌리티가 추가될 예정이라 합니다. 동반자들도 rework가 된다 합니다. 동반자들의 생존성이 늘어나며 영구 사망이 사라지고 플레이어의 플레이가 동반자 부활에 영향이 가게 된다 합니다. 또한 여러 상호작용과 신규 모드들이 추가될 예정이라 합니다. 그리고 워프레임 내의 퀘스트들을 최적화할 예정이며 포커스 획득량 버프 및 Convergence Orb로 포커스 포인트를 준다 합니다. 그리고 접근성 옵션들을 추가할 예정이라 합니다. 자동 근접 공격 및 색적에 도움이 되는 설정들이 생길 예정이라 합니다. 해당 사항들과 신규 워프레임 다가스에 관한 건 9월 dev stream에서 더 자세히 다룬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프라임으론 그랜델 프라임이 공개됐습니다. 자일락 프라임입니다. 자일락의 경우 인카논 제네시스가 존재하기 때문에 미리 인카논을 하나 더 파밍하거나 재료를 모아둡시다. 근접 무기인 메시터 프라임입니다. 그리고 올해 나올 추가 스토리인 위스퍼 인 더 월의 플레이 장면도 보여줬습니다. 영상에서 싸우는 적들은 새로운 팩션의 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무기인 그리모어를 선보였습니다. 마도서라는 아예 신규 무기군의 보조 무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워프레임 공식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면 더욱 흥미로울 것입니다. 그리고 2024년 스토리 라인인 워프레임 1999도 보여줬습니다. 아서라는 엑스칼리버의 원본인 듯한 인물의 시점으로 시작하는 스토리인 듯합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나오는 카밧은 신규 카밧으로 추가될 예정이라 합니다. 올해 텐노콘으로 이번 연도 업데이트와 내년 업데이트 라인까지 보여줘서 정말 엄청났습니다. 그럼 아주 간단하게 2023년 텐노콘 요약이었습니다.